오늘 PC방에 환풍기 달기 위해서 이 유리 떼는 작업이 상당히 어려운데, 우리 스텐 사장님 협업으로 해가지고 오늘 유리 떼는 거 이렇게 엄청 무거운 건데, 이 아시바 자체가 완전히 전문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오늘 성공적으로 떼고 저기 유리 위에 눕고 해서 오늘 환풍기 작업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깥에서도 이렇게 보니까 완전히 지금 막, 야, 유리가 얼마나 두꺼운지, 야, 대단한. 유리 두께가 한 2.5는 되겠네. 야,
24T 이상 됩니다, 그거.
24T 이상 되겠네 이거. 아, 그게 한 딱 보니까 2.5 정도 되겠네.
예, 24나 26이나 뭐.
예, 양면 이중유리, 이중유리. 예, 엄청 무거운 거. 제가 혼자서는 이거 뗄 수도 없어. 이래가지고 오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유리 설치가 잘 되었습니다. 지금 중간에 바 하나 넣어 가지고 환풍기 넣을 자리 구분해 가지고 지금 됐고요. 저는 지금 이제 환풍기 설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환풍기 설치 이렇게 끝났고요. 이렇게 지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갈 때는 셔터가 열린 상태로 이렇게 되고, 예, 끄면은 셔터가 닫혀서 바람이 안 들어가고 이렇게 설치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환풍기 설치 깔끔하게 자 완료되었습니다. 바람도 아주 세게 잘 돌아가고요. 네, 이쪽에 이렇게 해서 스위치 두 개 따로 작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위치 달고, 예, 배선 정리 이렇게 깔끔하게 해가지고 연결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